아유, 아우, 잘 잤습니다. 잘 잤어요. 어제 편집을 마무리하고 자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자서 오늘 지금 편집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청국장입니다. 청국장. 음. 청국장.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유. <clears throat> 어제부터 계속 지금 불이 타고 있는데.
강성 아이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전 좌석 안전벨트 착용을 잊지 마십시오.
입구 영업소를
기장.
아이고. <laughs> 어제 지리산, 아, 너무 좋았습니다. 힘은 들었지만 좋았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 열한 분과 함께 정말, 어, 의미 있고 행복한 그런 산행이었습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.
아, 이 지리산 천왕봉에 올랐을 때 날씨가 그렇게 좋은 날씨가 쉽지 않습니다. 뭐 구름이 낀다든가 바람이 분다든가, 아, 뭔가 문제가 이렇게 좀 발생이 되는데, 어, 매번 그랬습니다. 거의 뭐 한 번 정도 좋은 날씨를 만났을까 할 정도예요.
산청 아이씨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
그렇게 몇 번을 갔어도, 예, 그랬는데 어제 정말 좋았습니다. 아유, 어, 비록 뭐 해돋이는 못 봤습니다만 아주, 어, 좋은, 아, 그런, 아, 천왕봉이었습니다.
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.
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 일행들은 어제, 에, 가서 이제 뒤풀이까지 숯불구이로 해서 맛있게 먹고, 어, 소주 한잔하고, 어, 이제 버스에 올라서 올라갔죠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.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.
그러고 나서 저는, 아, 그 지리산 참숯불에 남아서 하루를 묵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.
일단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아이고 뭐 아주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잠은 자야 되겠는데 그래도 지리산 갔다 온 걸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또 바로 잘 수도 없어서, 아, 겨우겨우 참아가면서, 어, 이제 편집을 하고 또 못, 못한 건 아침에 일어나서 해서 지금 업로드 시켜놓고, 아, 그리고 이제 월출산을 향해서 출발을 했습니다.
잠시 후 졸음 쉼터입니다.
예. 아이고, 지금 대통고속도로 진입했고요. 어, 이제 저기에서 그 뭡니까, 대구, 어, 광주 그 고속도로 쪽으로 진입을 할 것 같죠? 그러다가 이제 아마 월출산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예. 어쨌든 오늘은, 어, 쉬는 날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<laughs> 편합니다. 그러니까 내일 또 이제 월출산, 아, 이렇게 좀 올라가야죠.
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.
예. 그래서 지금, 아, 고속도로 상황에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, 예. 계속 그 그냥, 어, 뭐 산은 아니지만, 아, 제 비박 여정을, 아, 영상에 담아서, 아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출몰 지역입니다.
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동도야 우지 마라, 오빠가 있다.
여기는 더불어 함께 잘 사는 도시 부자 함양군입니다.
아내의 내 갈 길을 너는 지켜라. 이 홍도야 울지 마라를 <laughs> 예, 부르면 우리 어머니 생각이 이렇게 납니다. 아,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우리 키울 때 그 삭바느질을 해가면서 어, 그걸로 우리를 먹이고 입히고 어, 공부시키고 이랬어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예.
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.
그 바느질을 하면서 이 노래를 흥얼거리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. 아이고, 그런 어머니가 너무 일찍 돌아가셨어요. 예, 예순 다섯을 넘기시면서 어, 돌아가셨는데, 그래서 아휴, <laughs> 우리 어머니가 아, 제 가슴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.
예, 참 어, 바르게 키우셨어요. 뭐 잘못할 때는 뭐 여지없이 매를 드셨고, 음, 그런 어머니셨습니다.
전방에 안내 지역입니다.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랬답니다. <laughs> 지리산 휴게소에 왔습니다.
요금은 육천팔백 원입니다. 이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. 쪽 도로입니다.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전방 송암고가 교차로에서 목포, 여수 방면
아, 저기 월출산이 보이네요. 그냥 뿌연 안개에 가려가지고 어, 뿌였습니다만 월출산입니다. 저기.
구간입니다.
야, 월출산 멋진데요.
널 떠올린 거야.
멋지지 않습니까?
I can control. I miss you, baby. 너무 어려워. 항상 이별은 쉽지 않아.
산성대길이 여기가 들머리인 것 같습니다.
밤이 기억나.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.
아는 길도 물어가라고요. <laughs> 저기 산 좀 다니시는 분 같아서 물어봤죠. 아, 이게 제가 이게 초행길이라 원래 이 산성대길이 막혀 있었답니다. 그런데 이 산행길로 어, 이렇게 개척을 해서 어, 해놓은 모양이에요. 아, 일단 올라가 봐야 되겠지만 어, 여기서 한 두 시간이면 천왕봉 올라가고, 뭐 천왕봉에서 천왕사까지 내려가는데 한, 한 시간이면 되고요. 그래서 한 세 시간 내지 네 시간이면 된답니다. 그렇게 뭐 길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 이 산성대로 해서 어, 천왕봉 올라가는 게 그렇게 그 암릉길이 좀 있고요. 어, 그 경치가 그렇게 좋다니까 내일 기대가 됩니다. 대신에 내일 어, 더우면 안 되니까 좀 일찍 출발하려고 합니다. 예, 한번 그렇게 가보겠습니다. 이게 라이브가 너무 이른 시간이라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약속한 거니까 어, 몇 분이 들어오셔서 보든 안 보든 어, 라이브는 틀겠습니다. 예. <laughs>
기억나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yeah. Hey, hey, yeah, yeah. I can control.
월출산 와서 저녁을 좀 먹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뭐냐면요, 김치찌개예요. 아, 뭐 신선노름이잖아요. 월, 월출산을 배경으로 해서 어? 김치찌개 딱 끓여서, 예? 소주 한잔 하고 선풍기까지 있잖아요. <laughs> 음, 맛있어요. 아유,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자리 좋죠. 이게 주차장이에요. 근데 무료 주차장이고, 어, 그렇게 막 번잡한 데가 아니에요. 예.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안 올라가나 봐요. 그래서 여기가 좀 사람 한가한데, 여기 이제 둘레길 때문에 사람들이 차를 대놓고, 어, 이렇게 걸어가, 걸어갔다 여기까지 오고 그러는 모양이에요. 굉장히 한가합니다. 근데 한켠에 이런 자리가 있는 거예요. 따로 뭐 테이블을 꺼낼 것도 없이 이렇게 돌까지 놔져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? 아, 됐다. 비박은 여기다. 여기다가 그 텐트 칠 겁니다. <laughs> 예. 그러니까 지금 치기는 좀 그러니까 안 보여요, 사실. 이게 푹 들어가 가지고 밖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, 음. 그래도 <laughs> 아이고, 텐트라기보다는 그냥 모기장. 예. 정식 텐트는 아니에요. 예. 모기장 텐트입니다. 예. 내일 아침 해가 저쪽에 뜰 것 같아요. 지금 저기가 서쪽이거든요. 음.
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. Still really fine.
이렇게 영암 월출산 밑에서 <laughs> 비박을 또 해보네요. 아이고.
I miss you baby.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
음? 폭염 때는 사실은 더위하고 싸움이에요. 음. 밤에는 내려, 내려가긴 하는데도 그래도 덥잖아요, 밤에. 음. 그래도 산 밑에는 나름대로 그냥 괜찮죠. 그런데도 더우면 못 자거든요. 아우. 그래서 오죽하면 이런 선풍기라도 갖고 다니고 그러죠.
기억나지 않게 yeah.
그래.
아, 반바지를 입었더니 모기 한 방 물렸어요. 저기 보이는 게, 오른쪽에 보이는 게 산성대거든요. 저 길이 어, 우리 <clears throat> 연사님이 뭐 구독자면서 전부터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아우인데, 그 연사님이 가르쳐준 길이에요. 여기 영암 출신이거든요. 옛날에 팔십 년대 초반에 아버지하고 저기를 왔는데, 저기를 걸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음, 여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더라고요. 어, 뭐 자기가 자기 느낌으로는 설악산보다 더 좋다는데요. <laughs> 뭐 그러게 하겠습니까? 어쨌든 어, 제가 알아요. 여기가 좋은 거는 왜냐면 천황사 쪽에서 구름다리를 넘어서 이렇게 쭉 그 올라가면 어, 이쪽 산성대 그 절벽 그 암릉길이 보고 가요. 야, 저기를 한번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, 제가. 음, 여기 저 월출산을 몇 번 오면서 그 길인 것 같아요. 예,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좋다고, 너무 좋다고 형님 꼭 이번에 그 산성대 길로 한번 가보세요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음, 그래서 어, 뭐 어쨌든 우리가 또 안 가본, 안 해본 지, 안 가본 곳은 가봐야 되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여기로 이 코스로 택해서, 예, 왔습니다. 예. 뭐 그렇게 길지 않은 산행이고요. 어, 물어보니까 뭐 무조건 두 시간 안에 가는, 어, 어떤 그런 일인 것 같아요. 예. 그렇게 뭐 빡세지도 않고. 근데 다만 이제 암릉길이 좀 있대요. 음. 그래서 또 이렇게 좀 안 가본 길을 가는 게 또 재밌지 않습니까? 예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안 가본 길은 못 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잖아요. 그냥 이렇게 방향만 잘 찾아서 어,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리딩도 할 수 있어요. 음. 꼭 그 내가 가본 길을 리딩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어, 지도만 보고 방향 딱 잡고 어, 뭐 이렇게 자료들 좀 찾아보고 뭐 준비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런 경우 많거든요. 음. 뭐 대한민국 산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다 가봤, 가봤겠어요. 그렇지만 어, 어디든 나는 리딩을 할 수 있어요. 왜? 내가 뭐 방향을 볼 줄 알고 지도를 볼 줄 알고 어, 그래서 딱 가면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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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해 내 머릿속에 지도를 그려요. 그러니까 뭐 가능하죠. 뭐 지도 또 안 그려도 이게 딱 들고 이렇게 보면서 가도 어, 충분히 찾아갈 수 있고, 예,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. 예. 그러니까 그 길을 몰라서 못 간다, 이거는 어, 본인의 핑계예요. 예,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술 한잔 먹어서 또 <laughs> 객기 없는 소리 했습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.